청년고용지원금은 많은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정책은 청년들에게 직업을 찾을 수 있는 지원을 제공하여 경제적 안정을 추구합니다. 청년고용지원금의 목적, 신청 방법, 수혜를 위한 조건 등을 명확히 알아보고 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청년고용지원금이란? 청년고용지원금은 청년 취업 활성화와 안정적 직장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에서 마련한 재정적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 지원금은 청년들이 원하는 경력을 쌓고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한 다양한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주요 목표는 청년층의 취업 기회를 늘리고 기업의 인력 확보 부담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일자리 시장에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원금은 취업 준비를 위한 교육 훈련, 그리고 초기 직장 생활의 안정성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포함합니다. 프로그램은 취업 준비와 진행 과정에서의 경제적 부담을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청년고용지원금은 청년들이 경제적 이유로 인해 미래 설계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안정된 직장 환경을 구축하고 경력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합니다. 지원 자격 및 조건. 청년 고용지원금의 지원 자격 및 조건은 특정한 연령대와 고용 형태를 기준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 18세 이상 34세 이하의 청년을 대상으로 하며 고용 상태에 따라 정규직이나 비정규직으로 취업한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특정 소득 수준 이하이거나 중소기업에 취업한 경우에 더욱 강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지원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고용 기간이나 고용 형태를 유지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당 기업에서 최소 몇 개월 이상 근무했거나 주당 일정 시간 이상의 근무 시간이 요구될 수 있으며 이는 지원금 형태에 따라 세부 내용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년고용지원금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상황에 맞는 지원 자격을 정확히 파악하고 관련 자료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제공하는 안내 자료를 참고하거나 고용센터 등에서 제공하는 상담을 통해 자세한 지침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지원금 신청 시 불필요한 실수나 자격 미달로 인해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청 및 절차. 청년고용지원금 신청 및 절차는 비교적 간단하지만 체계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먼저 본인의 자격 요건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자격 요건에는 나이, 직업 상태, 이전 근로 조건 등이 포함되므로 이를 꼼꼼히 확인하여 신청 자격이 있는지를 파악하도록 합니다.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고용노동부의 고용서비스 사이트 또는 청년 담당 기관의 웹사이트에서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필요한 서류는 기본적인 신상 정보와 근로 관련 서류가 포함됩니다. 신청서는 제출 후 심사 과정을 거치게 되며 이 기간 동안 추가 자료 제출 요청이나 인터뷰 등의 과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사는 신청일로부터 보통 한 달 이내에 완료되며 결과는 이메일이나 담당 기관의 알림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심사가 완료되면 지원금 지급이 시작되며 지급 시기와 방법은 별도로 안내됩니다. 지원금은 주로 은행 계좌로 직접 입금되므로 신청 시 계좌 정보를 정확히 기입해야 합니다. 만약 신청 절차 중 궁금한 점이 있다면 관련 상담 전화나 온라인 문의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 이용 시 유의사항. 청년 고용지원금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우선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청자가 정해진 조건을 지속적으로 충족시켜야 합니다. 고용상태, 소득 수준 등의 변동사항이 있다면 이를 즉시 관련 기관에 보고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지원금 수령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년 고용지원금 사용에 있어 특정 용도 및 제한 사항이 존재할 수 있으니 이를 사전에 숙지하여 부적절한 사용을 방지해야 합니다. 지원금은 주로 취업 준비 또는 직무 능력 향상에 활용해야 하며 개인적인 소비에 사용될 경우 지원금 반환 및 추가 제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금 수령 및 사용과 관련하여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비해 항상 각종 증빙 서류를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금 사용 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 관련 서류를 보관하여 필요시 신속하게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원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자신의 경력 개발 및 미래 설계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지원 및 프로그램. 청년 고용 지원금으로 미래를 설계하면서 추가적인 혜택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해당 지원금 외에도 정부 및 지자체에서는 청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부가적인 지원 제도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접적인 금전적 지원 이외에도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직무교육 멘토링 프로그램, 일 경험 장려 프로그램 등이 제공되어 취준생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지역 혹은 산업을 대상으로 한 추가 지원 정책도 존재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살아가는 지역이나 목표하는 산업이 이런 정책에 해당된다면 중복 지원이 가능한지 확인 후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청년 고용 지원금을 비롯한 다양한 부가적 프로그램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신의 커리어를 견고히 다져나가는 것은 장기적으로 자신에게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개별 프로그램의 요건과 신청 절차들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신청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보다 효과적이고 계획적인 경로로 미래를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청년 고용 지원금은 청년들이 사회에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돕는 유용한 정책입니다. 지원 자격과 신청 절차를 명확히 이해하고 유의사항을 준수한다면 더욱 효율적으로 지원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추가적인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장기적인 경력 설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금 제도를 통해 청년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